자, 도형의 방정식 마지막 우리 도형의 이동에 대해 살펴볼게요. 앞에서 우리가 점, 그 다음에 직선, 원 같은 기본 도형을 살펴봤고요. 이런 기본 도형에 대해서 우리가 도형의 이동을 통해서 다양한 도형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위치가 달라지게 되는 다양한 도형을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도형의 방정식이 아주 복잡하게 주어져 있다면 이 도형의 이동을 통해서 우리가 간단한 방정식으로 표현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도형의 이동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도형의 이동 또는 도형의 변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첫 번째는 바로 평행이동입니다. 자, 평행이동은 모양이 똑같은 거예요. 자, 모양은 똑같은데 뭐만 달라져요? 위치만 달라지는 거죠. 자, 가장 기본적인 이동이고요. 자, 한 점 P, x, y가 있는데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x', y'이 되면 당연히 뭐가 됩니까? x'은 x만큼 더해주면 x에 a만큼 더해주면 되고 y'은 좌표별로 따로 y에다가 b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의 평행이동은 뭐 지극히 직관적으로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각 좌표값만큼 더해주면 되는데, 자, 요 개념을 기본으로 바탕으로 해서 이 도형의 평행이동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도형의 평행이동이라는 얘기는 곧 도형의 방정식, 이 도형의 이 식이 어떻게 변화되느냐 이 부분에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p, x, y라는 어떤 점이 x prime, y prime을 이동했다. 그러면 이런 얘기입니다. 이 f라는 함수는 x, y 사이의 관계식이거든요. 이 식이 되고, 자, 얘가 이동하게 되면 우리가 x prime은 x 플러스 a가 되죠. 점으로 보면 y prime은 y 플러스 a가 되는데 우리가 f prime이라는 이 도형은 결국 x prime, y prime 사이의 관계식이에요. 그러니까 x prime, y prime 사이의 관계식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게 어떻게 될지를 알려면 요 식으로부터 x를 이렇게 x prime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바꾸면 y는 y prime 마이너스 b가 되고, 요 식을 원래 우리가 주어진 도형에다 대입해 보는 거예요. 대입해 보면 f x 대신에 x prime 마이너스 a가 되고 그 다음에 y prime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되잖아요. 다시 말해서 x prime y prime은 원래 식에 대입하면 이런 거죠. 상황이 마이너스가 된 형식으로 바뀌게 되고, 결국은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러니까 요 도형은 x prime y prime이 변수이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 변수를 우리가 xy로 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변수를 바꾸게 되면 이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 xy는 요 원래 주어진 xy는 다른 xy가 됩니다. 자, 좀 헷갈리죠? 예를 들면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자. 예를 들어서 하면 좋을 텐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 이렇게 볼까요? 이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다 라고 생각해 보자. 이런 원이라고 생각해 보면 얘를 그대로 어디로 옮겼냐면 1,2로 옮겼어요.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이동하면 요런 원이 그려질 거잖아요. 그럼 이 식은 뭐가 됩니까? 반지름이 이 중심이 1,2만큼 옮겨갖고 반지름은 그대로잖아요. 그러면 뭐가 되죠? 바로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1 이렇게 되잖아요. 자, 이 식이 아까 우리가 이 형태, 이 식으로부터 구한 식이랑 일치하게 되는 거죠. x에서 이동한 만큼 빼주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좌표는 더해지는데 도형의 평행이동에서는 반대로 빼준다는 거, 요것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등장하는 것은 바로 대칭이동입니다. 대칭이동부터는 오히려 더 쉬워요. 세 가지가 있는데 x축, y축, 원점에 대한 대칭. 아, 하나가 더 있습니다. y는 x에 대한 대칭. 네 가지가 있네요. 자, x축에 대해서 대칭한다. 그러면 x축에 대해서 어떤 점이 대칭 이동하면 당연히 x좌표는 똑같고 y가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만 부호가 반대가 되겠네요. 그럼 원점은 대칭은 원점으로 대칭한다는 얘기는 사실은 x축 대칭했다가 y축 대칭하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따라서 둘 다 바뀌면 됩니다. 이렇게. 자, x축에 대한 대칭, y축에 대한 대칭. 자, 이걸 생각해 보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외워집니다. 원점은 둘 다. 자, 도형 그럼 어떻게 되느냐 생각해 보면 같은 방식으로 생각해 보면 돼요. 아까 좌표가 바뀌는 걸 생각해 보면 결국 x prime 이 x축 대칭 생각해 보면 똑같고 y prime은 마이너스 y거든요. 대입해 보면 결국은 도형에서도 y좌표의 부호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점과 동일하게 돼요. X축 대칭이면 y좌표에 y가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면 되고 y축 대칭이면 마이너스 x, 원점에 대한 대칭이면 둘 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둘 다 쓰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y는 x에 대한 대칭. 자, 요 부분이 조금 어려운데 y는 x에 대한 대칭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지금 보면 어떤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그걸 생각해 보면 한 점 p x, y가 대칭이 되려면 거리가 똑같고 이게 수직으로 가야 되잖아요. 거리에 관한 내용이니까. 그죠? 반대쪽에 있게 되는 거죠. 뭐 도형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자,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이 아이디어를 지금 풀어나가는 아이디어는 조금 복잡한 160쪽에 있는 우리 교과서 160쪽을 좀 자세하게 참고를 해보고요. 아이디어만 좀 얘기해 본다면 결국은 P, P'의 중점이, 이거의 중점이 M이 돼야 되죠. 근데 이 M이 어디 있냐면 바로 Y는 X라는 식, 이 직선 위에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M이라는 건 중점이니까 이게 이제 2분의 x 플러스 x, x 플러스 x prime, 그 다음에 2분의 y 플러스 y prime 이렇게 될 텐데 요게 y는 x 위에 있어야 되니까 결국은 2분의 x 플러스 x prime이 되고 이것과 이게 같아지는 거죠. 그 식을 쭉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 p prime을 연결하는 이 기울기가 뭐가 돼요? 기울기 계산하면 되죠. x 마이너스 x prime, y 마이너스 y prime이 되는데 이 기울기가 y는 x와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잖아요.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결국 뭐가 남냐면 xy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p prime의 좌표가 뭐가 되냐면 바로 y, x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간단합니다. 대칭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바로 y, x, x, y가 바로 y, x가 되고요. 이거는 도형에 대해서도 똑같습니다. 결국은 헷갈리지 않고 x, y가 그대로 바뀐 형태로 나타나면 됩니다. 자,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 우리 함수에서 역함수가 바로 그래프로 표현하면 y는 x에 대한 대칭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많이 쓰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대칭 이동까지를 이동하면 우리가 다양한 도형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